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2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이 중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사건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잎은 무성하나 열매를 맺지 못했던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던 사건이고요. 나머지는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이 화폐를 바꾸는 환전상과 제사물을 파는 상인을 강도 높게 꾸짖으시며 다 뒤엎은 사건입니다. 이 달리 보이는 두 사건이지만 결국 종교적 권위만 앞세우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비판하는 이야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무화과나무 사건부터 보죠. 예수님은 배가 고팠습니다. 그리고 잎이 무성한 무화과나무를 발견합니다. 잎이 무성하다는 것은 필히 그 나무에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나무는 열매가 없었습니다. 겉으로만 화려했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 나무에 열매가 없었던 이유를 열매 맺을 때가 아니었다고 설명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무화과 나무는 지금 자신의 때인 줄 알고 잎을 무성하게 피웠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때가 맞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작 중요한 열매는 맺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고 이튿날 이 나무는 말라버렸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후 예수님은 성전에 입성합니다. 성전 뜰에서 이 성전세에 적합한 화폐로 바꾸어주는 환전상과 제사물을 파는 상인들이 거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은 얼핏 보면 이해가 됩니다. 절기를 지키기 위해 먼 지역에서 예루살렘을 찾는 순례객들이 자신이 살던 곳에서부터 제사물을 가지고 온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지역 밖에 이방 땅에 사는 사람들이 성전세를 내기 위해 그에 알맞은 화폐를 갖고 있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유월절 순례객들을 위한 환전과 상점은 필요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강도의 소굴이라고 분노하시며 그곳에 행해지는 것을 엎어버리십니다. 이 강도의 소굴, 이 표현은 예레미야 7장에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입을 통해서 성전 밖에서는 온갖 불의한 일을 하고 이 성전 안에서는 마음에 꺼리낌 없이 제사 드리는 유다의 가식적인 모습을 도둑의 소굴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성전뜰에서 이루어지는 이러한 상업적인 행위를 강도의 소굴에 빗대어 표현했다는 것은 물건을 사고 파는 것 이면에 어떠한 불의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추측건대 공정한 환전을 하지 않았거나 비싸게 제사물을 팔아 이 판매인들이 자신의 이익을 챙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러한 일을 종교 지도자들이 방관했다는 사실입니다. 제사장이나 서기관들도 이렇게 성전뜰에서 불의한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종교 지도자 본인들에게도 이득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을 것입니다. 그들은요, 도리어 그것을 뒤엎는 예수님에게 분노했고요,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이 무언가 찔리는 것이 있으니까 그랬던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한편 이 유월절 기간은 종교 지도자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가 한층 높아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제사, 율법, 이 강조되고 부각되는 이 절기에 제사장, 서기관 등은 이 자신들의 위치를 더 부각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지배하고 통제할 수 있는 힘이 그 어느 때보다 강했던 시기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이 유월절이 아마도 자신들의 시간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권위를 높이는데 그 시간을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월절은 그들의 시간이 아닙니다. 유월절은 하나님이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을 포악한 바로 왕에게서 구출한 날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완연하게 확연하게 드러난 날이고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느끼는 하나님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대 종교 지도자는 이 유월절의 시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습니다. 강도의 소굴이 된 유월절 기간 동안 가난한 이스라엘 민중은 비싼 제물을 사느라 더 가난해졌습니다. 종교로 약자를 억압하는 꼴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준 유월절 사랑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이 유월절 기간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은 마치 자신의 시간인 줄 알고 입을 무성하게 뽐냈지만 결국에 열매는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다 할 수 있겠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열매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한국 교회의 모습을 한번 돌아봅니다. 유월절 절기가 되면 종교 지도자들이 부각이 되었듯이 한국 교회도 부각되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한국 교회 전성기 부흥기라 불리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80년대, 90년대 초가 아마도 한국 교회의 교인 수가 많았고 또 교회도 많았고 재산도 많았던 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세상이 주지 못하는 즐거움도 주었던 시대였습니다. 이때 많은 대중에게 관심을 받는 인기 있는 목사들도 많이 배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교회가 화려했던 시기, 상승의 가도를 달리던 시기, 한국 교회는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열매를 잘 맺었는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지금의 한국 교회는 이 과거의 결과물인데 현재의 한국 교회를 바라보는 사회의 시선은 썩 좋지 않습니다. 교회에 대한 신뢰도는 이미 많이 추락되어 있습니다. 한국 교회의 입이 무성했던 시기, 그 시기에 교회는 화려한 시간에 스스로 주인이 되어서 인기를 누리는 데에만 급급하지 않았나, 그래서 지금 한국 교회의 모습이 이러한 결과를 낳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 공동체는 어려운 시간보다 화려한 시간을 잘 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중의 관심이 높아지는 시간에 이 모든 일이 척척 잘 풀리는 시간에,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푼다고 생각하는 시간에 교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제대로 맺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반대로 교회 스스로가 주인이 되어 이 겉으로 드러나는 힘을 자랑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만족스럽다고 여기는 시간, 그 시간을 자신의 화려함으로 뽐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시간으로 채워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보여지는 삶의 잎이 이 무성한 그 시간에 우리의 열매마저 아름다워서 그 열매로 다른 이의 삶도 따뜻하게 채워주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